고대 시대의 이집트는 풍요와 부의 나라였습니다. 페르시아의 키루스 대왕, 알렉산드로스, 카이사르도 제국 건설을 위한 정복전쟁에 나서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 이집트 정복이었습니다. 풍요한 이집트가 제공하는 부와 밀이 있어야 대규모 정복전쟁이 가능했죠. 그만큼 풍요했던 이집트는 사실 사막 위에 세워진 나라입니다. 진짜 사막이에요. 하늘에서 보나 땅에서 보나 완전하고 순수한 사막. 다만 오해를 풀기 위해서 말씀드리면 사막이 영화에 나오는 그런 모래 사막만 있는 건 아닙니다. 모래로 된 지역도 있고 돌과 모래가 섞인 곳도 있습니다. 아무튼 사막입니다. 이런 사막을 흥청망청한 나라로 바꾸어준 비결이 나일강입니다. 이집트 지역은 비도 거의 내리지 않습니다. 아프리카 지역에서 발원한 나일강이 날라다주는 풍부한 수량과 그 속에 포함된 유기물이 비옥한 나일 델타와 이집트의 번영을 가져다 줬죠. 덕분에 이집트는 세계사에서 가장 오래되고 찬란한 문명이면서 특이한 문명지대가 되었습니다. 이집트 문명은 나일강의 선물이고 이집트 역사는 말 그대로 나일강변에 있습니다. 그러니 이집트를 보려면 나일강을 따라가야 합니다. 카이로에 도착해서 처음 나일강을 만났습니다. 아, 가슴 뛰더라고요. 근데 이 감동은 순식간에 당혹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생각보다는 폭이 좁아요. 의외였어요. 한강보다도 좁은 것 같습니다. 한강이 정말 큰 강이네 라는 수근거림이 여기저기서 들립니다. 동시에 걱정도 되네요. 이집트 여행의 꽃이 나일강 크루즈입니다. 이박 삼일, 삼박 사일 다양한 일정이 있는데요. 저희가 사박 오일 일정이거든요. 제일 긴 거. 근데 저 좁은 강을 따라서 사박 오일을 내려간다. 아, 이거 어째 환상이 깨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 걱정은 기후였습니다. 나일강은 특이하게 상류로 갈수록 넓어집니다. 주변이 다 사막이고 상류에서 내려보낸 엄청난 물을 곳곳에서 뺐으면서 흘러가니까 하류로 갈수록 점점 줄어들게 되죠. 나일 델타를 만나면 부채살처럼 갈라져서 지중해로 들어갑니다. 그러니 하류가 가늘고 상류로 갈수록 수량이 풍부해지고 강폭도 넓어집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양측 강안이 너무 좁아도 갑갑하겠지만 너무 넓어서 수평선 보이거나 아련하게 보이면 보이는 것이 없어서 또 재미없겠죠.
저희는 카이로에서 비행기로 룩소르에 가서 룩소르에서 아스완까지 크루즈로 이동합니다. 저희 크루즈가 좀 고급인 오 성급 크루즈라고 하는데 진짜 오 성급 호텔 수준이거나 거대한 해양 크루즈 수준은 아니라고 해도 방이나 식사, 서비스 모든 점에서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저 민트색. 음, 확실히 저런 색들 좋아하더라고. 지나가다 마을들 보니까.
하지만 무엇보다도 만족스러웠던 건 나일강 주변의 풍경입니다. 타잔 영화에서나 보던 대추야자 나무숲, 간간이 강변에 보이는 사람들, 원시적인 방법 그대로 조각배를 타고 장대로 수면을 쳐서 고기를 잡는 사람들. 제가 눈을 부릅뜨고 찾았는데 악어나 대항해 시대 때 게임의 희귀 아이템이었던 그 나일 퍼치는 못 봤어요. 먹어는 봤습니다. 식당에서 한번 나와서. 그게 좀 아쉽고, 대추야자 숲 너머로 송전탑도 <laughs> 가끔 보이고 도시들이 슬쩍슬쩍 보이기도 합니다만은 어쨌거나 예상보다는 그 옛날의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어서 좋았습니다. 물론 어떤 분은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야자수, 저 멀리 보이는 모래 언덕이 말 못할 신비감을 준다. 근데 며칠 동안 보면 지겹다. 맨날 똑같다. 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안 그랬어요.
뭐든지 그냥 즐겨. <laughs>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뭐 어때? 한국 사람이 빠른 게 병이야. 빨리빨리가 병이라. 그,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여유 있게 살아야.
이집트 와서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빨리 빨리.
빨리빨리.
어디 가나 빨리빨리. 아무튼 저 뭐 유적 답사도 있고 이번에 그냥 관광처럼 오니까 좋구만. 일단 긴장을 안 하니까 좋아. 근데 막상 뭐 벽화 보고 이러면 본능이 좀 발동하긴 하지만 답사다 생각 안 하니까 되, 뭐 되는 대로는 좀 있고, 하여간 주어진 시간에만 좀 이렇게 약간 긴장이 되지만 관광이라고 생각하니까 편하네. 우리 답사는 이런 시간이 일체 없습니다. 제가 혹시 이런 짓 한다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희 답사 가면 이런 시간이 일체 없습니다. 이번에 보고 느꼈는데 여기 평균 연령이 우리가 제일 젊어요. 거의 팔십 세 다 되신 분도 있는데 뭐 하루에 여덟 시간 걷고 뭐 아침 여섯 시간 까딱 없어. 내가 이거 보고 진짜 반성 많이 했습니다. 아, 뭐 우리 답사 빡세요. 뭐 어쩌고저쩌고. 여기 육십, 칠십 난 분도 더 세게 해, 더 세게. 뭐 저기 노인들이 많아서 뭐 올라갈 때 뭐 어림도 없어. 아, 초강행군도 다 해요. 앞으로 저 우리, 우리 답사는 어, 육십, 칠십 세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불멍, 물멍 이런 거 참 한심하게 생각한 사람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그런 제 취향이니까 양해해 주십시오. 근데 원시림멍, 강변멍, 크루즈멍은 지치질 않더라고요. 간간히 사람들도 보이고 유적들도 보이고 저는 정말 심심하지 않게 흐르는 시간을 오히려 아쉬워하면서 정말 잘 보냈습니다. 크루즈멍 훌륭합니다. 간간히 이런저런 이벤트라고 할까 뭐 하여간 뭐 이런저런 에피소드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크루즈딩이 좋았던 점이 버스나 기차보다 훨씬 편합니다. 모든 크루즈선은 선상에 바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테이블도 있습니다. 다들 피곤하시니까 이동 시간에는 가능한 선실에 들어가서 주무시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지나고 보니까 대화도 좀 많이 나누고 편안하게 놀았더라면, 그 공간과 시간을 즐겼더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집트 여행 가면 나일강 크루즈는 뭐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은 방법이지만 저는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나일 크루즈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